안녕하세요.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침부터.
여기 화면.
<laughs> 사실 그런 말들 많이 해요. 교회 안에 청소년들이 없다. 그런데 사실은 교회 바깥에만 가더라도 얼마든지 많이 있거든요.
진짜 딱 20살 돼서 술 존나 처먹고 교통사고 나서 뒤지고 싶어. 진짜 인생은 짧고 굵은 거야. 그게 멋있는 인생이야.
아니라니까.
진짜 죽고 싶다.
내가 널 살릴 거다.
교회로.
아, 교회 가자.
교회야. <laughs> 집에 가 그러면.
야, 교회 좀 와, 이제. 네? 교회 좀 와.
왜요?
한번 와봐야지. 야, 너 살아있었냐? 새끼 봐라, 이거.
와, 많이 나왔다. 만날 때마다 거의 20만씩. 야, 우리 내년에 이제
진짜, 야, 눈빛이라도 교환해주고 가라, 자식아.
야, 너 그거 나한테 배운 거냐?
가. 조심 가. 전도사로서는 못 가는 데는 사실 많이 가보죠. 소년원은 늘 가고 있고요. 법원이나 경찰서도 뭐 항시 대기했다가 가고. 밤 12시 정도가 되면은 이제 애들한테 전화가 와요. 그러면은 보통 뒷골목부터 시작해서 술집, 모텔, 클럽, PC방, 노래방은 뭐 기본으로 가고 있고요. 다방면으로 애들이 부르면 장소 가리지 않고 가고 있습니다.
모두들.
코코넛 라떼.
야, 역시 시원한 이 추운 날.
예, 저는 남자는 뭐다?
네.
남자는 아이스다. 예.
일정의 사나이.
그런.
<laughs>
<laughs> 아니, 중동도 지금 춥나요?
예.
아니잖아요. 중동은 늘 덥잖아요.
중동은 늘 덥지만 지금 가장 시원한 계절이죠. 12월, 1월 이때가 그 나라의 이제 겨울이고, 예.
가장 시원하면 몇 도예요?
가장 시원한 게 한 한국의 봄 날씨.
봄 날씨.
예, 예.
두바이 딱 가는데 그게 바깥에서 숨을 마시니까 이 사우나에서 숨 쉬는 느낌, 그 뜨거운 공기가 코와 폐를 이렇게 들어가는 그 느낌 나더라고요.
엄청 더웠을 텐데 그때. 예. 아, 네.
엄청 덥고, 와, 이런 데서도 사람들이 사는구나.
맞아. 예.
저희 가족은 저희 와이프와 저희 아내가 와이프죠.
네. 네네.
예, 두 명 있지 않아요.
<laughs> 한 명이시죠? 네.
예, 중동 느낌 아닙니다.
예, 예, 예.
1인 1, 1.
네.
저는 아내와 이제 저희 큰딸, 이제 중학교 1학년이 올라가는 큰딸, 그리고 초등학교 4학년인 예, 우리 또 작은 딸, 그리고 마지막 초등학교 2학년인 우리 또 막내 아들이 있습니다.
네. 어, 초등학교 4학년. 네.
그래서 딸, 딸, 아들, 저희 와이프, 이렇게 다섯 가족이 아주 단란하게, 예, 살고 있습니다.
네. 아, 다섯 가족.
예.
근데 중학교 1학년이면 굉장히 아기를 빨리 낳으셨는데.
그렇죠. 저도 그렇고 저희 와이프도 그렇고 연애로 만났을 때 20살 때 만났어요.
네.
그런데 둘 다 이제 선교사의 비전이 있었어요. 저도 마찬가지고.
아,
그래서 우리 선교를 가자, 선교를 우리 함께 가자라고 이제 고민하다가 제가 이제 군대가 또 면제가 됐어요.
네. 군대를 왜 면제를 당하셨죠? 완전히 특공대 가셔야 될 것 같은데.
맞아요. <laughs> 저희 이제 부모님이 좀 가정상이 커요. 저희 어머니가 장애가 좀 있으시고 아버지도 굉장히 연로하시고 당뇨도 심하시고 해서 이제 부양가족 개수 때문에 제가 이렇게 됐는데 가정을 이제 책임지라고.
아, 아, 네, 네. 아,
근데 이제 제 마음에 그게 하나님께서 뭔가 콜링으로 느껴졌던 거죠.
네.
아, 나는 내 일생을 그냥 주님께 드리고 싶다.
아, 애초에.
예, 애초에 젊은 나이에 팔팔할 때 내 젊음 자체도 하나님께 드리자.
예. 아,
그래서 이제 우리 같이 선교 가자.
할렐루야. 네네.
그래서 이제 선교 가려고 했는데 이제 어른들의 반대가 있었던 거죠.
네. 아,
어떻게 청춘남녀 둘이서만 같이 선교를 가냐.
네.
그럼 결혼을 하고 가라. 안 그러면 혼자 가든지.
아,
그래서 이제 보통은 이렇게 되면 혼자 갈 텐데 저는 파이팅 넘치게 결혼하지 했죠.
<laughs> 아, 아, 아,
<laughs> 알겠습니다. 그냥 결혼하고 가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이제 와이프 우리 장모님 찾아가가지고 결혼하게, 아, 젊지만 아직 너무 어리지만 그때가 제가 결혼을 20살 했으니까요.
네. 네. 몇 살 때였죠, 그때가?
예, 예.
아,
저 완전 파이팅이었어요, 저는.
사모님도 그때 나이가?
그건 저랑 동갑입니다.
아, 동갑 20살 때.
예, 예.
아,
그런데 사실 저희 어머니 여러 이유가 있었어요. 어머니 아버지가 너무 나이가 많으셨어요.
아, 아.
연로하시고, 예. 그리고 이제 뭐라고 해야 돼? 저 역시도 이제 목회자, 또 저 역시도 이제 사역자, 선교사 이쪽으로 내 삶을 주님께 드렸으면 뭐 이렇게 사역자가 막 이 여자 저 여자 막 만나고 다니고 막 그러는 것보다는 한 자매한테 정착해서 처음에 일찍 결혼해서 애초에 그런 어떤 논란들을 종식시키는 게 또 보시다시피 아시겠지만 제가 또 인물이 또, 예, 출중하죠 또.
네, 네. 음, 네. 출중하시죠? 네. <laughs>
예. 일단은 <clears throat> 뭐 거리에 있는 애들 같은 경우는 제가 찾아간 게 아니라 애들이 왔던 것 같아요. 애들이 이제 제가 섬기는 이제 교회에서 아이들이 그 교회에 이제 새벽에 문 따고 들어와서 본당에서 술 먹고 자고 있고 뭐 이런 애들이었어요. 그래서 이 애들을 잡아서 이제 밥을 먹이기 시작하고 같이 예배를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 양떼 커뮤니티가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저희는 그냥 똑같은 삶의 반복인 것 같아요.
아,
저녁에 새벽에는 애들 만나서 같이 밥 먹이고 또 이렇게 놀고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뭐 또 예배 때는 애들 초청해서 예배하고, 그러다 보니까 애들이 많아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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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아, 이게 뭔가 전문가적으로 전문 어떤 프로페셔널하게 이 부서를 좀 갈라야겠다 싶어서 이제 생겨난 게 이제 특수부서들. 이제 뭐 특수부서라고 저희가 그래서 갱스터 같은 애들, 조직폭력배 같은 애들을 또 따로 저희가 감당하고 있고, 이제 그 Prostitution이라고 얘기하죠.
아, 그래요?
그 성매매하는 애들, 그런 애들도 이제 또 저희가 따로 이제 그렇게 못하도록 굉장히 많이 싸우고 있죠. 법적으로 많이 싸워요. 그 친구들이랑 법적으로 많이 싸우고, 거의 뭐 소송이 걸리고 걸고 이런 거 되게 많아요. 그쪽 남자애들이랑 그런 문제들도 많이 있고, 그리고 뭐 이렇게 LGBT 애들 부서도 있고, 동성애를 하는 친구들한테 저는 개인적으로 동성애가 죄다 아니다를 얘기를 안 해요. 왜냐면 본인들이 상처만 받으니까. 예. 대신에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죠. <clears throat> 이 친구들이 변화받을 수 있는 포커스가 뭐냐를 많이 봐요. 과연 내가 죄냐 아니냐를 명확하게 이야기해서 변화를 받냐. 그럼 그렇게 해야죠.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근데 애들이 변화를 받는 포커스가 뭐냐면 결국 예수님 만나야 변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저는 그냥 예수님 소개하는 거고. 그리고 안녕하세요.
식사가 나왔습니다.
드디어 나왔죠. 저희 옥면가.
소개 좀 해주세요.
요게 이제 기본 옥면의 한 쌍 구성입니다. 그래서 자칫 국수만 먹으면 허할 수 있어서 저희가 이제 이런 이제 장각이라고 얘기하는 기름 떡볶이. 야, 요게 이제 시그니처 메뉴 기름 떡볶이.
아, 이게 기름. 일하시는 분들은 다 어떤 분들이에요?
네, 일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이제 선교적 비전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고요. 차후에는 옥면가를 가지고 이제 다른 나라들에 가서 선교 사역을 하실 분들이 지금 일하고 계세요. 그런 분들만 저희는 받고 있고요. 예. 그래서 옥면가를 사업으로만 바라보는 게 아니라 사역까지 바라보는 분들만 저희가 옥면가를 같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애들이 어느 순간에 이제 힘들 때는 다 저희한테 와서 기대고 다 하다가 힘든 일들을 다 해결하니까 이제 다 도망가는 거예요. 도망가는 것도 또 저희 그 애들 거주지에 있는 물건을 다 훔쳐서 싹 다 도망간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를 계속 반복하는 거죠. 반복하고 기어이 이제 마지막에는 도망가면서 이제 도망가는 거 이유를 찾았던 게 저한테 폭행을 당했다. 왜냐면 이제 그렇게 해야 얘네들이 소년원을 안 끌고, 왜냐면 법원에서 재판받아 소년원 들어갈 애들을 저희가 빼온 거거든요. 그럼 여기에 중간에 누가 있냐면 보호처분 선생님이 있어요. 보호기관 선생님이 있는데 그 선생님이 제가 이제 이 친구들을 데리고 있겠다라고 해서 처분을 내린 건데 저희 공동체를 벗어나면은 이 친구는 소년원 들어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실 애들이 이제 핑계거리가 필요한 거죠. 왜 나갔냐? 목사님한테 폭행을 당했다. 이렇게 이제 핑계거리를 잡은 거예요. 마음이 많이 무너지더라고요. 근데 이제 애들이 나가가지고 뻔한 거예요. 이제 또 무서운 형들한테 걸린 거예요, 이제. 그래서 막 불법 대출을 하는데 얘네들 명의로 다른 위에 형들이 얘네들 명의로 불법 대출을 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얘네들이 잘못하지만 죄는 또 얘네들이 받는 거예요. 그리고 막 일 시키면서 돈도 안 주고 막 이렇게 하니까 애들이 또 힘드니까 저한테 카톡으로 딸랑 하나 카톡이 왔어요. 목사님 죄송해요. 그러면서 이제 예배 때 다시 온 거예요. 근데 그 모습을 보는데 애들이 또 그렇게 싫더라고요. 너무 싫고 밉고. 근데 이제 그때 제가 이제 딱 그 봤던 포인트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나는 하나님께 어떠냐라는 거죠. 나는 나 역시도 좋을 땐 하나님 싹 잊어버리고 늘 힘든 문제만 갖고 가는데 하나님은 한 번도 나를 타박하거나 미워하거나 한 번도 나를 벌 주시지 않았는데 나는 왜 이런 마음 품고 있을까? 네, 반갑습니다. 우리 MK 여러분들 함께 짧게 이렇게 메시지를 나눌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즐겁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떤 얘기를 할까 굉장히 고민을 많았어요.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 지금 중동 땅에서 선교사님의 자녀로서 삶을 살아간다는 건 어떤 걸까요? 어떤 마음으로 어떤 메시지를 준비할까요? 라고 막 기도를 했었는데 제 마음에 들었던 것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깊은 외로움이었던 것 같아요. 외로움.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면 단절됨이었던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MK라고 하면은 뭔가 우리 부모님이 서원한 존재, 우리 부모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존재, 나는 좀 상관없어, 그냥 가족일 뿐이야 라고 생각이 되어지면서 뭔가 혼자 동떨어진 곳에 있으면서 이렇게 외롭고 단절됨을 경험하는 어떤 이런 마음들을 저한테 많이 주셨던 것 같습니다. 그 가운데 제가 오늘 짧게지만 우리 사랑하는 MK들에게 전해주고 싶은 메시지는 포인트가 딱 두 개인 것 같아요. 첫 번째가 뭐냐면 생각하래요. 생각하라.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야 됩니까? 라는 거죠. 보통 우리가 이 생각의 영역은 하나님께서 나한테 허락하신 영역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생각의 영역을 하나님께서 오셔서 이것을 좌지우지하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생각의 영역은 방치하시는 것 같다고요. 그러니까 근데 첫 번째 우리가 가장 먼저 주님 앞에서 깨트려야 될 영역이 어디냐면 이 생각의 영역인 것 같습니다. 생각의 영역. 하나님께서 생각을 자유롭게 하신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근데 우리 사랑하는 MK들은 혼자 있을 때 어떤 생각을 하는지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어떤 마음을 품고 어떤 생각을 하는지. 여러분, 이 생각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 무엇을 많이 생각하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인생의 삶의 방향이 그곳으로 가더라고요. 가령 저희 소년원 애들을 봅니다. <clears throat> 소년원, 제가 저희 이제 소년원 사역을 하면서 제가 중추적으로 봤던 게 뭐냐면, 소년원에는 이렇게 전설처럼 내려오는 이야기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 첫 번째가 뭐냐면 모든 소년원은 한 와이파이를 쓴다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 한국에는 전국적인 소년원이 한 와이파이를 쓴다고 얘기하는 게 그 이유가 뭐냐면 자기들끼리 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이상하게 서울 고봉소년원에서 있던 사건을 부산 소년원 애들이 알아요.
부산 소년원에 있던 애들이 부산 소년에서 일어난 일들을 이 대전 소년에서 알아요. 대전 소년에서 있는 애들을 강릉 소년 애들이, 그러니까 다 알아요. 자, 춘천 소년 애들이 다 알아요. 그러니까 이게 본인들끼리 다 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면, 소년사 가면서 제가 들었던 거 두 번째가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두 번째가 뭐냐면 소년원에는 안 온 애는 있어도 한 번만 온 애는 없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저는 그래서 이게 뭐야? 무슨 소리야? 소년원에 있는 애들이 다 그 얘기를 해요. 소년원은 안 온 애는 있어도 한 번만 온 애는 없다. 근데 제가 살펴봤어요. 살펴봤더니 실제로 나이가 어린 애들 중에서는 한 번만 온 애들이 있는데 나이가 18살 이상으로 간 애들 중에서 소년원 한 번만 온 애는 없어요. 늘 소년원 나갔다가 또 사고쳐 들어오고 나갔다가 또 사고쳐 들어오고, 이제 이 어떤 루틴을 바라보면서 왜 대체 얘네들이 이런 문제들이 있을까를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 알고 봤더니 딱 명확한 어떤 삶의 바이오 리듬이 하나가 있더라고. 그게 뭐냐면 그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애들이 생각하는 거, 생각하는 거. 아이들이 이상하게 알아가고 생각하고 묵상하는 것들이 다 이 범죄와 마찬가지인 거예요. 안에서, 소년원 안에서는 뭔가 변화될 것 같아요. 소년원 안에서는 예수님 만난 것 같단 말이야. 그런데 막상 딱 소년원을 출원하는 순간 누가 오냐면 가장 먼저 오는 애들이 이제 친구들인 거예요. 친구들이 야, 고생했으니까 내가 술 한잔 사줄게. 그러면서 여자친구들 만나기 시작하고 다시 술자리와 막 친구들이랑 막 어울리기 시작하면서 점점 점점 범죄를 더 깊이 알아가고 알아가고 다시 사고를 치고 돌아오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 이게 생각의 영역이 우리 가운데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죠. 히브리서 3장 1절 말씀에 뭐라고 고백하냐면 히브리서 기자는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너무 중요한 말씀이에요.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오늘날 MK들에게 물어봅니다. 여러분들 예수를 깊이 생각하고 있습니까? 저는 그 포인트가 정말 우리 가운데 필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일적인 건 열심히 우리가 뭔가 하려고 합니다. 뭐 선교적인 MK로서 내가 어떤 뭐 중추적인 사명이 있다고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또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 MK들이 있습니다. 또 혹은 뭐 내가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지만 그래도 선교 현장에서 버티는 것만 해도 아주 정말 칭찬받아야 될 MK들이 있어요. 그런데 모든 가운데 우리가 한번 고민해봐요. 내 개인적으로 내가 예수를 깊이 삶에서 생각하는지, 예수를 깊이 얼마나 생각하고 있는지. 생각의 영역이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생각에 부정적인 생각과 부정적인 마음에 여러분들이 잠식되면 안 돼요. 생각은 끊을 수 있습니다. 악한 생각과 부정적이고 암울하고 힘든 생각들이 들 때마다 그 선교 현장에서 여러분들 끊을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무엇을 생각해야 됩니까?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너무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그곳 여러분들이 있는 그 선교 현장이나 여기 우리 제가 있는 이 한국 땅이나 모두가 하나님 나라예요. 근데 여러분들 그 하나님 나라 가운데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얼마나 깊이 생각하고 있습니까? 고민해 봐야 됩니다. 두 번째, 생각의 영역을 우리가 잘 감당하게 되면 뭐가 보이냐면 이 생각에 따라서 바라봄이 됩니다. 바라봄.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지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또 비슷하게 히브리서 12장 말씀은 이야기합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은 이렇게 얘기해요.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참 독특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예수를 깊이 생각하니까 예수를 바라볼 수 있다라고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 가운데 선포하고 싶습니다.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예수를 바라보자. 여러분, 이 영역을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clears throat> 우리 MK들이니까 제가 중학교 한 1학년 시절에 온라인 게임이라는 게 처음 나왔어요. 그 온라인 게임이 뭐냐면 스타크래프트, 그 이후에 이제 무슨 게임이 나왔냐면 리니지라는 게임이 나왔습니다. 리니지. 여러분들 혹시 아시는 친구들 있을 거예요. 오늘 보니까 핸드폰으로도 리니지 게임 많이 하던데, 저는 이제 리니지라는 게임이 처음 나왔을 때 제가 그 리니지 게임을 접했어요. 제가 아마 중학교 시절에 PC방이 처음 생겼던 기억이 나는데 <clears throat> 리니지 게임을 처음 하는데 와, 세상에 이렇게 재밌는 걸 전 처음, 왜냐면 게임이라는 것이 그때 당시에 전 남들과 같이 할 수 있다는 것을 그 리니지라는 게임을 통해서 처음 알았거든요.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리니지에 중독이 된 적이 있어요. 학교도 안 가. 학교를 간다고 나왔는데 3일 밤낮 그 PC방으로 출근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 이 PC방에 저희 담임 선생님, 담탱이라고 얘기했는데 우리 담임 선생님 PC방에 저를 잡으러 왔어. 잡으러 와가지고 그때 당시에는 학교 체벌이 가능했어요. 저 멱살을 쥐고 제 뺨을 때리는데 제가 맞으면서 어떻게 했냐면 나는 죽어도 되는데 내 캐릭터는 죽으면 떨굴 아이템이 있으니까 맞으면서도 제가 귀환 타고 로그아웃 10초를 견딘 사람이거든. 내가 거기에 완전히 빠져 있었어요. 내 생각이 그때 당시 이 가이드북이 있었어요. 그 가이드북을 사면은 그 코드를 넣으면은 한 달 무료 교환 티켓 같은 걸 주는데 그런 가이드북을 사가지고 리니지에 대해서 엄청나게 공부를 많이 하는 거예요. 이 몬스터는 뭐가 어떻게 잡아야 되고 어떤 퀘스트는 어떻게 깨야 되고 막 이런 것들을 엄청나게 묵상을 많이 해요. 깊이 리니지를 생각을 하는 거죠. 깊이 리니지를 생각하고 깊이 거기에 관여했더니 뭐가 보이냐면 신기하게 지나가는데 거기에 서 있는 가로수 나무가 리니지에 있는 ant 같은 몹으로 보이는, 몬스터로 보이는 거예요. 뭐 동그란 구덩이가 있는데 그게 슬라임으로 보이는 거예요. 슬라임으로. 내가 잡아야 되는 몬스터로 보이는 거죠. 내가 막 가고 있는데 차들이 막 몬스터로 보이기 시작해요. 내 눈이 그렇게 보이는 거야, 그게. 왜냐면 왜 그래? 이거는 깊이 생각해서 그래요, 리니지를. 깊이 생각하니까 뭐가 보이냐면 내가 생각한 것이 보이는 거죠. 오늘날 동일합니다, 여러분들. 사람들은 과연 생각하는 것을 믿게 되는지 여러분 한번 고민해 봐야 돼요. 오늘날 하나님이 있다 없다 막 많이 이야기하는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진짜 하나님이 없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안 보여서 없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들은 하나님이 없는 것을 믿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이 없다라는 생각을 묵상을 많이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거죠. 여러분, 오늘날 우리의 삶을 명확하게 한번 관철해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무엇을 바라봅니까? 우리는 어떠한 것들을 바라보고 삽니까? 여전히 여러분들이 있는 그 삶의 현장, 그 선교지가 여전히 암울하고 여전히 뭔가 이곳에는 해답이 없는 것 같고 내 삶을 옥죄는 어떠한 이런 감옥 같은 느낌으로 바라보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세워놓은 어떠한 부르심의 현장으로 우리가 바라보고 있습니까? 여러분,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예수를 깊이 생각한 자는 예수를 바라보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를 바라보자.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말씀이 어떠한 말씀이냐면 관계를 이야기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관계. 예수님과 나의 관계. 여러분, 여러분들이 MK냐, 여러분들이 PK냐, 여러분들이 그냥 일반 청소년이냐, 그런 거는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요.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예수님과 어떠한 관계를 가지고 있냐라는 거예요. 삶의 과정 가운데 엄마 아빠 다 떼고 PK, MK 다 떼고 과연 너희들이라는 존재가 예수님과 얼마나 밀접하게 가까이 있냐라는 거죠. 고민해 봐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MK라는 이름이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PK라는 이름이 하나님 나라에 그 입성할 수 있는 뭐 티켓이 아니라고, 여러분들. 그리고 간다고 하더라도 문제야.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에서 예수님이랑 이렇게 서먹서먹했는데 생각해봐요. 죽어가지고 하나님 나라 갔는데 그 서먹한 예수님이랑 영원토록 있어야 돼. 얼마나 여러분 힘듭니까, 여러분들. 그자가 과연 하나님 나라가 하나님 나라예요? 여러분 한번 깊게 고민해봐야 돼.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예수를 깊이 바라보라. 이거는 곧 우리와 예수님과의 관계를 얘기합니다. 그 선교지가 내가 너무 축복하는 거는 너희들의 삶인 그 선교지가 주님께서 함께하는 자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삶의 현장이 정말 다른 이들은 겪지 못할 그 아주 정말 엄청난 능력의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곳이라는 거죠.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삶에서 예수를 깊이 생각하길 소망합니다. MK, PK 다 떠나서 우린 그냥 하나님 자녀야, 얘들아. 하나님이 지키시고 책임지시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그 이상 이하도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저는 우리 사랑하는 MK들이 정말 예수를 깊이 생각하고 예수를 바라보는 여러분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거 하나면 돼요, 여러분들. 다 필요 없어요. 결국에 모든 날들 동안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삶이 끝나는 그날에 남아있는 거 딱 하나입니다. 주님과 내가 얼마나 친하냐. 주님과 내가 얼마나 함께하냐. 주님과 내가 얼마나 가까이 있냐. 저는 우리 사랑하는 MK들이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주님과 함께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있는 그 삶의 선교지라고 이야기하는 그 현장들이 다름이 아니라 이 자리가 하나님 나라다라는 것을 우리가 늘 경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MK들, 주님, 우리가 이유를 알 수 없고 우리들의 목적을 알 수 없지만, 하나님, 우리가 가고 있는 이 길이 어딘지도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주님, 어린아이들은 목적과 길과 방법을 몰라도 부모와 함께하면 그저 기뻐함을 우리가 바라봅니다. 우리의 삶 진짜 목적이 어딘지 몰라서 우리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고 어느 방향으로 흘러가는지 몰라서 두려운 것입니까? 아니면 내 삶 가운데 주님이 없어서 두려운 것입니까? 우리 사랑하는 MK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우리 사랑하는 MK들 주님 손잡고 가길 소망합니다. 엄마 아빠가 어느 정도 의지의 대상일 수 있으나 전적인 의지의 대상은 안 될 수 있도록 허락하시고, 살아 역사하시고 진짜 부모이신, 진짜 참된 아비이신, 어미이신 주님 그리스도 한 분 붙잡고 우리 사랑하는 MK들이 정말 주님 맡기신 그 사명들 잘 감당하며 그 나라 거하고 있는 귀한 현장 현장 가운데 주님께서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로서 정말 변화시키는 아주 중추적인 일꾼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 사랑하는 선교사님들이 이제 한 해 한 해 저물고 또 한 해 한 해 주님과 가까워질 때 우리 사랑하는 MK들이 해야 될 일들이 너무나도 많아짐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 사랑하는 MK들 한 사람 한 사람들을 주님의 용사로서 부르심 받게 하여 주시고 그들이 주님 앞에 헌신하며 순종하여서 또 다른 아버지 선교사들이 나올 수 있도록, 또 다른 아버지 주님의 나라들을 위해서 사용하는 아주 깊은 일꾼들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은혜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